미니미니입니다. 아, TV 소리 들리죠? 죄송합니다. 제가 불을 꺼져 있는데 이렇게 이거 받치고 있어요. 선물 받았고요. 선물 받았어요. 됐다. 오늘은 민트초코님이 저한테 또 감사하다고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미니미니님께 항상 감사. 그래서 제가 다이소에서 예쁜 걸 샀는데 그건 너무 쬐끔했어요. 다이소 후기를 안 찍었어요. 이렇게 있는데 이거 진짜 저도 드리려고 했는데 얘를 어머나 제가 받침대가 없어가지고 핸드폰 케이스로 하는 거라서 좀 여기 갈색 이렇게 여기가 윙 되어 있죠? 그거 이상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게 안 뜯어지는데 잘 가위 갖고 오려면 또 시간 낭비해가지고 그래서 무왕상자예요. TV에는 이렇게 제가 왜 빨리빨리 뜯냐면 이게 끊길 것 같아요. 꼭 이런 거 하면 다 끊겨요. 막 전화 이렇게 테이프를 온갖 다 붙여놔 종이로 해주는데 종이 좀 뜯어야 했는데 성의가 좀 없이 뜯어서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렇게 주셨구나. 아, 이렇게 주셨어요. 아, 이렇게 주셨고
백반이 뭐지?
이거 오, 이거 DIY인가? 아닌가? 뭐지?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물어봐야겠다. 이렇게 오, 완전 두툼하게 주셨어요. 빨간 색깔, 하얀 색깔, 휴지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뭐 있는 것 같은데? 뭐지? 뭐지? 그 뭐임? 주황 물감을 이렇게 담아줬구나. 그래서 물렁물렁했구나. 이렇게랑, 제가 달라는 물풀까지 주셨네요. 이거 쿠키 햄통으로 쓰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당근, 이쑤시개, 면발, 케이크 틀, 케이크를 만들어 주셨네요.
이거는 제가 토핑을 제가 준 것 같은데? 물풀 그릇인데 이렇게 두꺼워졌어. 어떡해. 두 개나 주셨어요. 제가 물풀 그릇 진짜 필요하다 하셨는데 만드신 거예요. 와, 진짜 예쁘다 했는데 저 준다고 해가지고 했는데 진짜 이게 예쁘게 나온 것만 저한테 주셨어요. 이렇게 예쁘죠? 아, 죄송합니다. 아까 카톡이었어요. 이렇게 두 개나, 이거는 물감이 묻혀있는데 조금 이거는 투명해요. 이렇게. 그래서 이걸로 파르테 만들어가지고 민트초코님한테 주실 거예요. 이렇게 여기 들어있었고, 이거 메모지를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미니미니님. <laughs> 진짜 푸짐한데요. 저는 DIY를 줄 거예요. 오, 메모지 주셨다. 저 메모지 딱 마침 필요했었는데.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 천사점토 준 것 같은데? 이거 더 주시려고 저한테 죄송합니다. 이걸 반으로 나눠가지고 주신 것 같아요. 천사점토 같아요, 저는. 천사점토 같은데 냄새를 맡아볼게요. 이렇게 했고요. 이것을 이렇게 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다 넣었대? 꾸역꾸역 다 넣었나? 이렇게 넣겠습니다. 오, 기다리세요. 잠시만요.
박 차장. 네. 앉으세요. 아니, 아시겠지만 아까 좀 얘기를 드렸지 않습니까? 아, 올해 무능이요? 예, 예. 예. 솔직하게 올 한 해 뭐 다들 열심히 했지만 이 사람에게 좀 이 상을 주고 싶다. 아, 저를 추천합니다. 이거는 좀 추접스럽고 좀 그럴 수 있지만 이제는 좀 뭐 자기 표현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제가 이걸로 좀 이따가 공부를 다 한 뒤에 과일파르테를, 죄송합니다.
제가 사실 뭐 올해 뭐 42살에 지금 뭐 만년 하고 있지만 나름 가요계에서 제가 맞아요.
어머나. 과일파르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좋은 성과 올리죠. 죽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생각이 나오면 이렇게
바로 들어온 애들보다 제가 못한 게 뭐였죠? 3등 했습니다. 제가 좀
제가 얼초로 한번 해보려고, 얼초 그거 있어요.
부장님 이겼어요. 아, 이겼습니다.
제가 먹다가 그냥 과자만 먹고 위에 틀을 안 했군요.
많이 죽지 않았습니다. 아니, 비리가 살아있습니다. 부장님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저를 추천합니다.
제가 안 했어요. 제가
셀프. 어떤 젊은이들과 함께 경쟁을 해도 이길 자신 있습니다. 제가 꼭 상을 받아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오, 진짜 예쁜 거 주셨어요.
우리 저기 정과장은 누구?
이렇게 전체샷. 전체샷.
솔직하게 자꾸 쩝쩝대지 마시고 그냥 솔직하게 얘기를 하세요.
오, 죄송합니다.
다 고만고만하고요.
전체샷이었어요.
누구를?
이렇게 했고요. 밤이 너무 다 깜깜해요. <laughs> 불을 아끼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만 틀었어요.
그러면은 정과장 얘기를 하시기가 좀 그러면 여기다 쓰세요. 한 번만 딱. 자, 볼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쓰세요.
여기 왔습니다. 그럼 빠빠.
본인이 보장되는 겁니까?
불도 함께 끌게요.
당연히 국민이 보장되죠.
하나, 둘, 셋.